자, 그럼 지금부터는 이제까지 함수의 극한에 대해 공부했던 내용을 응용해서 주어진 조건을 해석하고 미정계수를 결정하면서 아직 제대로 알지 못하는 함수에 대한 정보를 추론해보는 과정을 거칠 건데요. 그 과정에 있어 기반이 되어줄 현재 화면 속에 띄어진 내용부터 공부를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보자면 두 함수 에프엑스, 지엑스에 대하여 이런 등식이 성립할 때, 즉 이 극한값이 존재할 때, 자, 동그라미 일 번, 동그라미 이 번 아래 나와 있는 사실이 성립하겠다는 건데요. 둘 중에 동그라미 일 번 내용부터 먼저 상세히 얘기를 해볼게요. 다시 읽어보겠습니다. 두 함수 에프엑스, 지엑스에 대하여 이 극한값이 존재할 때, 달리 말해서 limit 안쪽에 들어있는 이 통째로의 함수가 x가 a로 갈 때 수렴할 때, 그 상황에서 x가 a로 갈 때 이 분모인 함수가 영에 수렴한다면, 그러면 x가 a로 갈 때 이 분자에 위치한 함수도 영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거든요. 자, 그런 논리가 성립하게 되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를 한번 직관적으로 납득을 해보죠. 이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자, 별도로 뭐 깔려있는 전제 조건이나 제약 조건이 없기 때문에 공부한 범위 내에서 이 생각해 볼 수 있는 모든 상황을 다 고려해 보겠습니다. x가 a로 갈 때 이 함수 에프엑스는 수렴할 수도 있고 발산할 수도 있는 거니까, 자, 수렴한다면 이 함수가 영 아닌 상수에 수렴하는 경우, 또 영에 수렴하는 경우로 수렴하는 경우를 좀 나눠 생각해 보고요. 그 다음에 x가 a로 갈 때 이 함수가 발산한다 그러면 함수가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는 경우, 또 음의 무한대로 발산하는 경우로 또 발산하는 경우도 케이스를 나눠 생각해 볼게요. 여기 있는 경우들 다 한 번씩 고려해 보는데 이 극한값이 존재하고 또 거기서 분모가 영으로 가는 상황 속에서 생각을 하는 겁니다, 지금. 그러면 x가 a로 갈 때 함수 에프엑스가 영 아닌 상수에 수렴하는 경우부터 자, 고려해 보죠. 어, 분모가 영으로 가고 분자가 영 아닌 상수로 간다? 그럼 영분의 영 아닌 상수꼴이 나오는 건데요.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듯이 영분의 영 아닌 상수꼴 나올 때는 함수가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하거든요. 그러면서 그럴 때는 이 극한값이 존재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이 극한값이 존재하고 분모가 영으로 가는 와중에 분자가 영 아닌 상수로 간다? 그런 결과는 나올 수가 없어요. 말이 안 됩니다. 모순적인 상황이에요. 그러면 이 함수 에프엑스가 자, 영으로 가는 경우는 제일 마지막에 보고 무한대로 가는 경우부터 볼게요. x가 a로 갈 때 함수 에프엑스가 무한대로 간다면 영분의 무한대꼴 나오는 건데요. 영분의 무한대꼴 나오면 함수가 또 발산해요. 이것도 뭐 굳이 구체적으로 한번 따져보자 그러면 영분의 무한대꼴이 나왔다. 그때 식변형해보면 이 꼴을 무한대 곱하기 영분의 일 꼴로 봐줄 수 있는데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하는 거에다가 무한대로 발산하는 거 곱하면 그 결과 함수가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할 수밖에 없겠죠. 그래서 영분의 무한대꼴 나와도 이 극한값은 존재할 수 없게 됩니다.
그 말은 이 극한값이 존재하고 분모가 영으로 가는 상황 속에서 이 분자가 무한대로 간다는 결론은 논리적으로 나올 수 없다는 거예요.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. 또 x가 a로 갈 때 함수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상황도 챙겨보자면 영분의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 그럼 나오게 되는데, 자, 영분의 마이너스 무한대 꼴 나올 때 이 함수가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하게 돼 있으니까 또다시 이 극한값 존재하고 분모 영으로 가는데, 자, 분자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. 그 역시나 모순이에요. 일어날 수 없는 상황이에요. 여기까지 해서 이 극한값이 존재하고 분모 영으로 갈 때, 아니면 반대로 말해도 됩니다. 분모 영으로 가고 이 극한값이 존재할 때, 어쨌든 두 조건 다 충족된 상황에서 그때 분자가 영 아닌 상수로 가거나 무한대로 가거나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결론은 도저히 나올 수가 없다 라는 걸 챙겨본 거예요. 그럼 이제 자연스럽게 남아있는 경우가 요거 하나뿐인데 이 경우에 대해서도 하나씩 다 따져보겠습니다. x가 a로 갈 때 분모도 영, 분자도 영으로 가는 경우 생각하자면 영분의 영 꼴 나오니까 잘 알고 있듯이 그때 극한값이 존재할 가능성이 생기죠. 물론 영분의 영 꼴 나온다고 극한값 무조건 존재하는 건 아니니까 분모 영, 분자 영으로 가더라도 부가적인 조건이 더 충족되긴 해야 됩니다. 극한값 존재하려면. 예를 들어 에프엑스, 지엑스 함수가 우리가 잘 아는 다항함수라고 가정하면 x가 a로 갈 때 두 함수 모두 영으로 간다는 거는, 자, 분모 분자 다 인수분해했을 때 지금 엑스 마이너스 a라는 인수가 나오겠다는 거고, 그 영으로 가는 엑스 마이너스 a라는 인수가 개수가 분모 분자에서 똑같이 나오거나 아니면 분모보다 분자에서 더 많이 나오거나 하게 되면은 최종적으로 이 극한값이 존재하게 되겠죠. 그래서 영분의 영 꼴 나온다고 무조건 이 극한값 존재하는 거 아니다 라는 얘기 하고 있는 건데, 자, 여기서 이제 핵심이 되는 우리가 기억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 정리 가는 거예요. 결론 정리. 이 극한값이 존재하고 거기서 이 분모가 영으로 갈 때, 아니면 반대로 말해도 된다 그랬죠? x가 a로 갈 때 분모 파트의 값이 영으로 가는데 그때 이 극한값까지 존재하는 상황에서, 자, 모순이 일어나지 않으려면은 x가 a로 갈 때 이 분자 파트의 값도 영에 수렴해야겠네. 그러면서 동그라미 일 번 사실이 성립할 수밖에 없겠네란 걸 스스로 생각해낼 수 있어야 돼요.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. 물론 이 극한값 존재하고 분모가 영으로 가는데 그때 분자가 영으로 간다 그래서 모든 퍼즐이 맞춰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이 분자에 위치한 함수가 부가적인 조건을 더 충족시켜야 할 수 있어요. 하지만 그건 나중 문제예요. 부가적인 조건은. 이 극한값 존재하고 분모 영으로 갈 때 우선 모순이 생기지 않으려면 분자는 영으로 가야 할 수밖에 없고 가야만 하는 거예요.
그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결론입니다. 그럼 공부했던 내용을 이제 이 간단한 예에다 녹여내 볼게요. 그러면서 limit 안에서 이 미정계수 구해내고 limit 안에 있는 함수를 결정해 봅시다. 자, 이 식이 성립할 때 상수 a의 값 구해보자는데 이 성립한다는 식을 보니까 이 극한값이 사라고 돼 있죠. 어쨌든 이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거예요. 그리고 분모에 있는 식 보니 x가 일로 갈 때 분모가 영으로 가겠네요. 어? 여기서 봤던 그 상황입니다. 그러면 어떤 결론에 도달한다고요? 이럴 때는 x가 일로 갈 때 분자의 값이 영으로 가겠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주어진 조건식으로부터 이 식의 값이 영이겠다는 거를 뽑아낼 수 있는데 이 식의 값은 x에 일 대입하면서 생각해보면 일 플러스 a 마이너스 삼, a 마이너스 이라고 계산되는데 그 값이 영이겠다는 거고, 그럼 이제 여기까지 와서는 미정계수 a의 값이 이로 결정이 되죠. 자, 요 정도가 지금 단계에서 간단히 해결이 됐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동그라미 이 번 얘기로 좀 넘어가겠습니다.